자, 이천이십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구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ositively or negatively, 그럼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our parents and families, 우리의 부모와 가족들은 our powerful influences, 강력한 영향을 준다. on us, 우리에게. 그러나 even stronger, 자, 도치가 되고 있습니다. 주어가 our friends가 되고요. are가 동사가 되고 strong이 보어가 되는 형태의 문장이에요. 그러나 even stronger, especially when we are young. 특히 우리가 젊을 때 우리의 친구들은 훨씬 더 강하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Friends 때문에 are가 되어 있고요. strong은 어, 형용사의 도치가 됩니다. 보어가 나와서 도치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are가 동사다. 주어는 our friends다. 복수니까 당연히 어, are로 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We often choose friends. 우리는 종종 사, 친구를 선택한다. As a way of, 어떤 방식으로서 expanding our sense of identity beyond our families. 우리 가족을 넘어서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장시키는 방법으로서의 뜻이 되겠죠. 어, 가족 안에만 갇혀 있으면은 그거 자체가 정체성이 되는데 그 가족의 범위를 넘어서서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려고 할 때 친구를 선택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expand, 그럼 확장시키다 이 뜻이 되겠죠. As a result, 그 결과의 뜻이 되겠습니다. 암기하시고요. The pressure to, 자, 이거 단어 선택 문제로 나오기가 좋아서 그런 식으로 문장을 조금 구성해 봤어요. 어, 여기서는 어떤 압력이고 confirm은 확인하다 이 뜻이고 conform to는 comply with, 따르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The standards and expectations of friends, 친구들의 표준과 그리고 기대를 따르고 따르야 한다는 그러한 압력, 그리고 다른 사, 사회적 그룹을 따르도록 하는 그러한 압력은 얘가 동사가 되겠죠. pressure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단수니까 is로 바꾸고요. Be likely to, 뭐할 가능성이 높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Intense, 강렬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ntensive는 안 돼요. Intensive는 집중적인 뜻이기 때문에 의미가 좀 스펠링은 비슷하지만 의미가 틀립니다. Intense, 강렬하다. 즉 친구들이 하는 대로 나도 하고 싶어 라는 그런 사회적 압력은 굉장히 강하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Judith Rich Harris. 자, who is a developmental psychologist. 발전 심리학자인 의 표현이 되겠고요. 여기 who는 that으로 바꿨으면 안 됩니다. 비한정 용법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argued, 얘가 동사가 되겠죠. 주장했다. 뭐 arguing 쓰면 안 됩니다. 얘가 동사기 때문에 ing는 동사가 안 되잖아요. That 이하를 뭐뭐라는 사실을 주장했다. That 쓰고 있고요. Three main forces, 세 개의 큰 힘들이 shape our development, 우리의 발전을 형성한다. 이 표현이 되겠죠. Form 써도 괜찮고요. 그게 뭐냐? Personal temperament, 개인적 기질, our parents, 부모, and our peers. Peers가 friends랑 같은 표현이죠. 그리고 우리의 동년배들.
The influence of peers, she argues. 그녀는 주장하기를 어, 그 동년배들의 영향은 influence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is를 잡아줘야 되겠죠. Is much stronger. 비교급은 절대로 very가 수식하면 안 됩니다. much나 far 같은 단어가 수식해줘야 됩니다. 여기 much 대신에 very 쓰면 틀립니다. 훨씬 더 강하다. Than 무엇보다도 어, influence보다도 이 that이 앞에 있는 influence란 단수명사를 받으니까 that으로 써야지 those라고 쓰면 안 됩니다. 부모들의 그러한 영향력보다도. The world that children share with their peers. 자, 아이들이 그녀, 그들의 친구들과 공유하는 그 세상은 이 표현이죠. Is 얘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The world가 주어고요. 이 which는 아, 이 that은 which로 바꿔서도 상관없습니다. 생략해도 괜찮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요. share 다음에 있다 빠져나온 거죠. 그래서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친구들과 공유하는 그 세상은 is what shapes behavior. What 쓰고 있는 거죠. 그들의 행동을 형성하는 것이며 그리고 shapes하고 modifies가 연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modifies the characteristics 아니면 traits, 어떤 특성을 형성하게 된다, 수정하게 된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They were born with, 그들이 가지고 태어난 특성을 수정하게 된다 이 표현이 되겠죠. 자, 어, they were born with는 with which they were born 해도 괜찮겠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에서 with가 뒤로 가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전치사 다음에 있는 거는 무조건 목적격 관계대명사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and hence, hence는 therefore랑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determines. 자, 여기서 보면 형성하고 shape s 붙어 있죠. 그죠? 그리고 modifies s 붙어 있죠. 그리고 and determines s 붙어줘야 됩니다. 결정한다. The sort of people they will be, 그들이 앞으로 될 그러한 사람의 종류를 결정하게 되는 것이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원래는 they will be the sort of person에서 the sort of person을 없애는데 어, 사람이니까 who가 되어야 될 것 같지만 관계대명사로 만들 때요. 보어일 경우, 비동사의 보어일 경우에는 무조건 that만 써야 됩니다. 보격 관계대명사라고 그러죠. 그리고 목적격뿐만 아니라 이 that은 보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가능해요. 좀 어려운 문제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갖다 만약에 who라고 썼으면 무조건 틀린 겁니다. 보어는 무조건 that으로 써줘야 돼요. 사람이든 사물이든. When they grow, 그들이 자라날 때 이 뜻이 되겠습니다.